폭락장에 해야 할 단 한 가지 장기 투자자의 행동 지침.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를 하다 보면 심장이 쫄깃해지는 순간들이 참 많죠? 특히 폭락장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은 그 폭락장 속에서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아니, 반드시 해야 할 단 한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장기 투자자의 행동 지침입니다. 최근 2025년 폭락장에 대한 우려가 심심찮게 들려옵니다. 고점이라고 평가되는 valuation, 인공지능 관련 기술주의 불안정성, 그리고 미 연준의 오락가락하는 정책 방향까지 이런 복합적인 요인들이 합쳐져 1020% 수준의 급격한 조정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폭락장은 단기간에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지는 걸 의미하죠. 2022년 글로벌 긴축, 2024년 미국 국채 금리 급등, 심지어 2025년 중국 경기 둔화나 미국, 유럽의 경기 침체 가능성까지 이런 모든 것들이 폭락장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불안한 시장 속에서 우리 장기 투자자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그리고 역사가 반복적으로 증명해주는 단 하나의 진실이에요. 바로 시장에 남아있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우리는 흔히 시장이 어려워지면 제일 먼저 도망치고 싶어 합니다. 아, 지금이라도 팔아야 손실을 줄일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죠. 하지만 과거 데이터를 보세요. 약세장에서 시장을 떠났던 투자자들은 대부분 회복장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시장 타이밍을 완벽하게 맞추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감정적인 판단으로 매도했다가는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일이 생길지도 몰라요. 왜냐고요? 약세장은 피할 수 없지만 결국 회복되고 새로운 강세장으로 이어진다는 진리 때문입니다. 역사적으로 약세장은 평균 910개월 정도 지속됐어요. 그런데 강세장은 평균 2.6년 동안 지속되면서 훨씬 더 큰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이걸 보면 폭락장, 즉 약세장이 왔을 때 시장에 남아있어야 하는 이유가 명확해지죠? 그렇다면 시장에 남아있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장기 투자자의 행동 지침에는 몇 가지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분산 투자입니다. 특정 섹터나 종목에만 올인하는 건 엄청난 위험을 안고 가는 거예요. 다양한 자산의 분산 투자에서 위험을 줄이는 것이야말로 폭락장 속에서 살아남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투자의 격언은 괜히 있는 말이 아닙니다. 둘째, 가치 투자를 기억하세요. 폭락장은 오히려 저평가된 우량주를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이 공포에 휩싸여 있을 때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는 변하지 않았는데도 주가가 크게 떨어진다면 그건 우리에게 선물 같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장기적으로 보유하면서 기업의 성장을 함께하는 것.
이것이 가치 투자의 핵심이자 폭락장을 활용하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셋째, 현금 확보는 필수입니다. 현금은 왕이다라는 말이 있죠. 폭락장에 대비해서 어느 정도의 현금을 확보해두면 시장이 바닥을 쳤을 때 저가 매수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남들이 공포에 질려 팔 때 우리는 여유롭게 좋은 자산을 담을 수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폭락장을 오히려 기회로 만드는 장기 투자자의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넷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냉정한 판단 유지입니다. 시장은 감정적으로 움직입니다. 사람들의 공포와 탐욕이 뒤섞여 주가를 요동치게 만들죠. 하지만 우리는 그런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냉정하게 투자 결정을 내릴 줄 알아야 합니다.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 공포를 느끼고 남들이 공포스러울 때 탐욕을 느껴라는 워렌 버핏의 명언을 되새겨보세요. 2025년 시장 전망을 보면 웰스파고는 S&P 500 지수가 2025년 말까지 7,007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며 현재 수준에서 약 15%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월가 전략가들은 valuation이 높은 상황에서는 작은 실망에도 주가가 크게 반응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IMF는 2025년 세계 경제 성장률을 약 3.0%로 예상하지만 예상치 못한 충격이 발생하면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 연준의 금리 정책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제롬 파월 의장의 발언 하나하나가 시장을 흔들 수 있어요. 매파적인 기조는 고평가된 주식의 매도 압력을 높일 수 있고 반대로 완화적인 기조는 경기순환주나 장기 기술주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글로벌 거시경제 상황, 예를 들면 중국 경제나 미중 관계 같은 것들도 우리의 투자 전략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항상 귀 기울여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 폭락장 가능성에 대비해서 우리 장기 투자자들은 흔들리지 않는 마음과 시장에 남아있는 용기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분산 투자, 가치 투자, 현금 확보와 같은 전략적인 준비와 함께 가장 중요한 것은 냉정한 판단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우리의 그릇을 키우는 과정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몇십만 원만 빠져도 가슴이 철렁했지만 투자를 지속하고 경험이 쌓이면서 몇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해도 무덤덤해지고 나중에는 수억 단위 변동에도 평정심을 유지하게 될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안에 단단한 갑바가 생기는 과정입니다. 멘탈의 연금술에서 말하는 부자의 그릇, 빈자의 그릇 이야기처럼 인생에는 평탄한 길과 좁고 험한 길이 있습니다. 투자의 길은 분명 좁고 험한 길일 때가 많아요. 문제가 많고 힘들지만 이 길을 가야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가 생겨도 도망가지 않고 정면 돌파하며 그 문제를 에너지로 바꾸는 사람들, 그게 바로 부자입니다. 만약 내 그릇이 작아서 겪는 문제가 너무 커 보인다면 그 문제를 통해 내 그릇을 키워야 합니다. 문제는 우리 성장을 위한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 좌절감에 빠질 땐 문제만 보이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해법에 집중하고 행동하면서 답을 찾습니다. 그리고 루틴의 중요성을 잊지 마세요.
매일 꾸준히 정해진 원칙에 따라 투자하고 지겨운 반복을 견뎌내야 합니다. JYP 박진영 씨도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고 말했죠. 공부, 운동, 독서 다 지겨운 일이지만 그걸 10년, 20년씩 한 사람만이 정상에 설 수 있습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고 루틴을 지키고 지겨운 반복을 견뎌내면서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바꾸는 것. 이것이 진짜 성공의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씨앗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성실한 농부는 씨앗을 계속 뿌립니다. 길가에 떨어지든 새가 먹든 돌에 떨어지든 가시덤불에 떨어지든 상관없이 계속 뿌려요. 왜냐하면 비옥한 땅에 떨어진 몇몇 씨앗들이 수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건 우리 투자와 너무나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씨앗을 꾸준히 뿌리고 있나요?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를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대 자본이 할 수 없는 장기 투자를 우리의 무기로 삼아야 합니다. 둘째, 우리가 중간에 흔들리거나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해야 합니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미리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해야 합니다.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서 속성이 다른 자산 23개로 분산 투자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무엇보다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도 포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요. 여러분, 폭락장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장기 투자자에게는 인내와 지혜를 시험하는 기회입니다. 우리 함께 이 긴 여정을 동료로서 꾸준히 이어갑시다. 포기하지 않고 시장에 남아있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